안녕하세요. 사랑웅이 채널입니다. 오늘 색종이에 뭐 접을 거냐면 알록달록한 골드 자동차를 접어보겠습니다. 골드 자동차를 접으려면 골드 색종이가 한 장이 필요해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펼치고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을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먼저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펼치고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이 선이랑 이 선까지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먼저 뒤집어서 이 선이랑 이 꼭지점까지 접어주세요.
펼치고 이 선을 이 꼭지점까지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거 이렇게 접고 이 선을 꼭지점까지 접어주세요. 이렇게 꾹 접어주시고 그리고 이 선을 이 꼭지점까지 접어주세요. 또 이 선을 이 꼭지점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벌려서 딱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사이에 벌려주세요. 먼저 이렇게 접어주세요. 먼저 이렇게 접고 이렇게 벌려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선을 이 꼭지점까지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자동차 만들 공간이 됩니다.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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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벌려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구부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꾹꾹 접어줘야 돼요. 먼저 다 접으신 분은 이 선을 꼭지점까지 접어주세요. 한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두 군데 다 접었어요. 이렇게 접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찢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퀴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하면 바퀴 모양 완성됩니다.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쭉쭉 펼쳐줘야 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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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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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굳이 따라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짠! 골드 자동차가 완성됩니다. 오늘은 어떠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